화점과 소목포석이고요. 협공을 갈 것인가 아니면 지킬 것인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얌전하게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날일자 걸침을 하변의 백모양을 넓히기 위해서 한 칸 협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읽기
상대방도 이렇게 지켜서 흑의 자세가 상당히 견고합니다.
하나, 셋,
협공 가보겠습니다. 상대방도 협공을 하는군요. 하변 일대가 흑의 모양이 좋아서 조금 조심해야 되죠.
넷,
이 백안점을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붙여서 귀 쪽에 실리를 확보를 했는데 가만히 뻗어두는 게 일반적이지만 발빠른 포석을 위해서 젖혀보겠습니다.
여덟, 아홉, 다섯,
받아주기를 기다려서 모자 씌워서 흑안점에 대한 압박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백이 이렇게 받아주면은 아래쪽에 이 백을 압박하겠다는 의도니까 상대방은 귀 쪽의 돌을 압박을 해오는데
하나, 하나, 둘,
귀의 돌을 포기할 수는 없죠.
넷, 다섯,
건너가자 선수 하나 하고 이렇게 붙여서 귀의 백돌을 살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도 견고하게 두어서 외세는 좋습니다. 하지만 선수는 백의 차지가 되니까요.
둘, 넷, 여섯, 일곱,
여기를 끊어서 전투를 주위에 백돌이 좀 많아서 그렇게 불리한 싸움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당장 백의 두 점이 단수 몰려서 잡히니까
셋, 넷,
이렇게 몰아가는 것은 선수가 되겠고 두 점 머리를 두들겨 가는 것이 막아주기를 기다려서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좋은 공격이 되니까요. 흑 한 점이 달아난다 해도 축의 모양이 되지 않겠나 하는 것입니다.
일곱, 여덟,
아예 손 빼고 하변 쪽을 차지를 해버렸습니다.
하나, 둘,
축이라고 해서 그냥 방치를 하면 안 되고 미리미리 따먹어 놓는 것이 좋은 수가 되는 거죠.
여섯,
그 대신 하변은 흑에게 다 내어줬습니다.
하나,
좌변의 흑돌 세 점을 포위를 했을 때 어떻게 두겠느냐 하는 것이죠.
하나, 둘, 셋,
흑의 세 점이 달아나기는 조금 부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하나,
지금 이 백한 점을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한 칸 띄어서 중앙 진출을 하겠습니다. 오, 상대방이 잘 두는데요. 그냥 이렇게 받아주는 거는 심심하죠.
넷, 다섯,
조금 멀리 포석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나,
흑이 이렇게 날일자 달려서 흑돌은 수습이 되었고 내가 유리한 곳을 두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다섯, 여섯, 여덟,
상대방도 강하게 압박을 하는데요.
하나,
이 백의 돌이 잡히겠다 싶으면 하나 보강을 하는 것인데요.
다섯, 여덟,
웬만하면 살 것 같으니까 여기를 하나 붙여보겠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딱 붙이는 수단들이 많아서 돌의 접근전이 세야 됩니다. 두 점머리 두들긴다 해서 여기에 두는 것은 아주 강력한 의미가 되겠고요. 동배를 꽉 메워 두나요?
둘,
호구 연결을 해서 살자 하는 수를 노리고 있습니다. 빈 삼각으로 단수를 치는 것은 좀 투박하죠.
하나,
뒤에 백다섯 점을 어떻게 살리느냐 하는 것인데 가급적이면 끊어버리는 게 가장 좋고요.
둘, 여섯, 일곱,
끊자 선수 하나 하고 연결해주기를 기다려서 다섯 점을 살겠다 쭉 빠져서 이렇게 젖혀온다면 호구로 연결할 수가 있지 않겠느냐.
둘,
살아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섯,
상변 일대의 흑집을 줄이기 위해서 머리 눌러서 집 줄이기를
넷,
헤딩을 했을 때 뻗어야 되겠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어? 이게 뭐야? 오, 귀의 돌을 잡으러 오는 수가 있었네.
하나, 둘,
아, 큰일 났네요.
넷, 다섯,
이 자리를 백이 뚫려고 했는데 끊자 했을 때 연결할 수밖에 없는 모양이고 귀의 백돌이 잡히고 말았네요.
일곱, 둘, 셋,
야, 이거 망했네. 큰일 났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기자는 저리라. 일단 끊어서
하나,
좌상귀의 백돌이 잡혔지만 귀곡사의 모양이 되어서
다섯,
이 백을 다 잡으려고 하면 외곽의 돌이 살아야 됩니다. 흑 다섯 점을 공격하기 위해서 끊어가 보겠습니다. 축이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것인데요. 지금은 축이 안 되는 모양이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의 다섯 점이 이렇게 달아날 때 여기를 뻗어서 수상전을 해보겠다 하는 의도인데요. 한 칸 띄어서 달아나나요?
하나, 둘, 셋,
이 흑의 돌을 포위를 해버리면 곧바로 수상전이 되니까요. 문제는 포위를 할 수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 둘,
단번에 포위하긴 좀 어렵나요?
다섯, 여섯, 일곱,
시간도 없고 단수 한번 치고 제한 시간은 일 분에 십오 초 삼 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둘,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장문으로 흑 한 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상변의 흑의 돌이 아직은 살아있는 게 아니다.
넷, 다섯, 여섯,
그런 의도죠. 그래서 젖혀 이어서 살아놓겠다. 그런 의도입니다. 좌상귀의 백이 그냥 잡혀버리면 어쨌든 이 흑의 돌을 포위를 한번 해보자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여덟, 하나, 둘, 셋,
상대방도 포위가 되면 안 되니까
일곱,
조심조심해서 둬야 될 겁니다.
선수 활용을 계속해서 해오는데요.
하나, 둘,
세 점을 잡겠다 하는 거니까 연결하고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나오는 것은 찝어가는 수가 있어서 흑의 탈출은 좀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
다섯, 하나, 하나, 둘,
갑자기 공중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붙이면 젖힌다. 뭔가 흑의 약점을 끊고 공격을 해야 되죠.
셋, 넷,
보통의 경우는 여기가 모양이 급소인데요.
여덟, 아홉,
건너가자 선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넘겨줄 수는 없겠죠.
셋,
모양의 급소를 던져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상대방도 집요하게 나옵니다. 여기를 곧바로 끊으면 호구되어 있는 이 백의 돌이 위태위태하다 그런 이야기군요.
둘, 다섯, 하나,
끊자 할 때 연결하는 것은 절대적인 한 수가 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운데 쪽 백돌을 압박을 해오는데요.
하나, 둘, 셋,
얌전하게 지켜서는 이길 수가 없으니까 끊어보겠습니다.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둑은 끊어지면 그때부터 어려워지는 것이죠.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친 것은 여기를 끊으려는 생각입니다.
하나, 둘,
조심조심 방어를 해야 되는데 쌍립해 놓겠습니다.
다섯, 여섯,
이렇게 따먹는 것은 점잖게 연결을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이렇게 붙여서 백돌 세 점을 잡겠다 하는데요.
둘, 셋, 넷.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모양인데 상대방도 강하게 옵니다. 단수를 칠 때 어, 끊어오네요. 야, 여기서 정리를 잘해야 되는데
하나, 둘,
곧바로 수상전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끊어서 흑의 돌도 수가 몇 수 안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흑이 이렇게 둔 것은 요백을 잡겠다는 의도죠.
하나,
이렇게 받으면 단수가 되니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단수 한번 치고 두 점을 주지는 못하겠죠.
하나,
이 백의 돌과 이 흑의 돌의 수상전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내려서서 두 점을 잡자 해보고요. 흑이 백두 점을 잡았지만 살아있는 것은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끊자 패싸움을 하자 하는 것인가요?
넷, 다섯,
여기를 끊어서 흑의 돌이 연단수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패를 따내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 단수를 치겠다는 것이죠. 흑의 돌 다섯 점이 잡히면서 승부도 끝이 났다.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이렇게 모행마를 해왔을 때 아변이 중요합니다. 어깨집기로 두어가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점잖게 뻗어나가게 되면 좌변 일대의 흑 모양이 넓어지죠. 우하귀 삼삼 침입을 해서 실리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진행이 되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젖혀나갈 때 막아준 것이 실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뻗어나오는 것은 단수 몰기를 하나 하고 이렇게 몰아서 축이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흑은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침착하게 연결하는 수가 뻗어나가는 것은 세 점 잡자 선수 하나 하고 이렇게 눌러서 백의 돌이 답답하게 되죠. 두 집이 나지도 않지만 살아간다 해도 백이 망했습니다. 좌상귀 백이 젖혔을 때 흑이 이렇게 호구로 지켜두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삼 번으로 붙이는 것은 껴붙이는 수가 있어서 건너가 버리게 되죠. 조금 더 효과적으로 두려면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재미있는 수가 되겠습니다. 양단수의 약점을 노리는 것이죠. 사 번이 따먹혀서 흑이 기분 좋은 자세가 되겠습니다. 좌상귀 백을 잡으려고 치중을 들어온 것은 무리수가 되었습니다. 끊어지는 약점을 보강하기 위해서 흑이 이렇게 중앙을 보강하는 것이 좋은 수가 되고요. 여기에 끊어가는 것은 곧장 축은 안되지만 넓은 장문을 펼쳐서 이사의 백돌은 살아갈 수가 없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끊고 세 점을 따먹어버리니까 흑의 일방적인 승리가 되겠는데요. 백이 이렇게 끊으면서 오히려 흑돌 다섯 점이 위태위태하게 되었습니다. 중앙 쪽을 행마를 하는 것은 끊어가는 공격이 있어서 오히려 흑의 돌이 못 살았죠. 치중을 들어가서 흑의 돌이 위태위태하게 되는 겁니다. 백이 이렇게 끊으면서 승부도 끝이 났다. 곧바로 수상전의 형태가 되었지만 흑의 돌이 수가 얼마 안 됩니다. 이렇게 끊어서 촉촉수의 형태가 되면서 바둑이 끝이 나고 말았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